열여덟 살의 순자산 백억, 전용기로 등교하고 이십사 케이 금 싱크대에서 세수하는 소년. 이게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누군가의 일상이라면 믿겠습니까? 오늘 바론 트럼프, 그가 사는 세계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이곳은 리얼리티 쇼크, 세상의 상류 영 점 영일 퍼센트만 아는 진짜 현실의 민낯을 파헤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당신이 몰랐던 세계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바론 윌리엄 트럼프, 이천육 년 삼월 이십 일 뉴욕에서 도널드 트럼프와 멜라니아 사이에서 태어난 트럼프 가문의 막내입니다. 그의 탄생부터 모든 것이 특권의 상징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억만장자 부동산 재벌이자 대통령, 어머니는 전직 모델이자 미국의 퍼스트레이디죠. 그런데 놀랍게도 바론은 오히려 일반인보다 더 조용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공식 석상엔 거의 등장하지 않으며 멜라니아는 아들을 언론으로부터 철저히 보호했죠. 그렇다고 모든 게 화려하진 않았습니다. 바론은 뉴욕의 컬럼비아 예비학교에서 공부하며 축구와 테니스를 즐겼고 슬로베니아어, 영어, 프랑스어까지 구사하는 trilingual입니다. 과학과 컴퓨터에 흥미가 많고 항공기 모델 만들기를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죠. 백악관 시절에는 메릴랜드의 세인트 앤드루스 에피스코팔 스쿨로 전학했으며 지금은 뉴욕대학교 스턴 경영대학원에서 경제와 경영을 전공 중입니다. 그의 일상은 저택을 넘어 궁전이라 불러야 맞습니다. 마라라고 리조트, 십칠 에이커 규모, 욕실만 서른세 대, 전용 해변, 핵방공호까지 갖춘 이곳은 바론의 어린 시절 놀이터였고 가입비만 무려 이억 육천만 원. 트럼프 타워 펜트하우스, 백십구억짜리 고급 아파트 삼천오백 평방피트, 전체 층을 바론이 썼으며 전용 주방과 거실, 유아용 놀이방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세인트 마틴의 휴양지, 웨스트체스터의 백육십억 별장, 우루과이 푼타델 에스테의 콘도미니엄 등 그는 전 세계를 이동하며 살아온 셈이죠. 바론은 아직 운전면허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탈 수 있는 차는 롤스로이스 팬텀, 벤틀리 플라잉 스퍼, 메르세데스 S클래스. 이미 트럼프 아버지의 애마 목록에 이름을 올리고 있죠. 앞으로는 그만을 위해 커스텀 제작된 차량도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억만장자 가문이니까요. 바론은 가족과 함께 이 항공기들을 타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자랐습니다. 헬기에서 내리는 모습만 봐도 평범한 십 대의 삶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최근엔 바론의 키와 외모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이백삼 센티미터라는 추정 키에 모델 같은 체형으로 트럼프보다 잘생겼다는 댓글도 줄을 이었죠. 하지만 바론은 이에 대해 단 한 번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어떤 칭찬도 비판도 그는 철저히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보여주기보다 숨는 선택, 그게 그의 방식입니다. 바론은 현재 추정자산 약 백억 원, 아버지가 남긴 트러스트 펀드, 트럼프 그룹의 지분, 수억 원대의 광고 계약, 스케쳐스와 에이치앤엠 등에서 실제 출연료 지급, 그리고 트럼프가 세상을 떠나면 약 사조 원 규모의 자산을 상속받게 됩니다. 그는 트럼프 가문의 마지막이지만 어쩌면 가장 강력한 후계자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그를 단순한 트럼프의 아들로 기억하지만 그는 지금 자신만의 제국을 준비 중입니다. 당신이라면 이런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상류층의 진짜 삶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기는 리얼리티 쇼크입니다.